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입니다. 이 곡도 앞에 강의와 마찬가지로 A 플랫 키예요. A 플랫 코드죠. 계속 이제 찬송가를 보시면서 이 음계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A 플랫 코드, 그 다음에 자리 바꿈. 이 연습을 곡이 나올 때마다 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D 플랫 코드는 이거죠. 이렇게 레 플랫, 파, 라 플랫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E 플랫, 그 다음에 B 플랫, B 플랫인데 이제 B 플랫에 7이라고 써 있는 건 B 플랫 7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네. B 플랫 7, B 플랫 3화음, B 플랫 7, 7화음. 그 다음에 여기선 다 됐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 둘, 셋, 넷째 마디를 보시면 각 넷째 마디마다 E 플랫, B 플랫 7, B 플랫 이렇게 한 박자씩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코드 한번 연습해 보시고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구주 예수 의지 이렇게 함이 심히 기쁜 일인가 일인가 이렇게 쳐야겠죠. 그쵸? B 플랫, 그 다음에 영생 허락 받았으니 처음에 이렇게 눌러보시는 거예요. 다 A 플랫, E 플랫, 없도다 이렇게 되겠죠. 예수 예수 E 플랫, B 플랫, 솔, C 플랫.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아래로 가는 게 세븐음은 아래로 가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줍소서 이렇게 돼요. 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인가 이거죠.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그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줍소서. 이거예요. 줍소서가 아니라 주소서네요. 네, 주소서. 옛날에 그 불렀던 <laughs> 그 습관이 남아 있어서. 자, 그럼 이렇게 연습을 코드를 이제 했어요. 그러면 구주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 코드 친 거 그대로 푸시는 거예요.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하. 근데 이제 마지막 마디 E 플랫 요거죠. E 플랫은. 그 다음에 1일세죠. 구원함을 얻었네. 4절로 했어요. 어던 B 플랫 부분. 그러니까 B 플랫 이렇게 칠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도 치지만 이제 위에서 쳐야 되니까 따다 따 단. 그러니까 한 박자 한 박자 있을 때는 이렇게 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1절로 부를게요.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2 1 2 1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러니까 E 플랫 한 박자, B 플랫 한 박자 이렇게요. 다시요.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마주. 여기는 A 플랫 up, 그 다음에 E 플랫 이렇게요. A 플랫 거 도 미 플랫, 그 다음에 E 플랫 거 솔 미 up, 도, 다 이렇게요. 영생 둘째 단이에요. 받았으니 의심마주 어, up, 도, 오, 다 이렇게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즉 또 마찬가지로 E 플랫 거 그 다음에 B 플랫 이거 이렇게요. 이렇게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이렇게요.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옵소서.
소 이렇게. 그러니까 맨 마지막이 두 박자일 때는요. 두 박자 하고 그 다음 가서 끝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주소오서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아멘. 여기는 아멘이 있네요. 이렇게요. 처음부터 한번 쳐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이렇게요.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 이렇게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도다 이렇게요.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주소서 이렇게 끝내시면 됩니다. 연습 많이 해보세요.